아직도 내겐 사치인가 봐. 돌아와.
자, 도시 기본계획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계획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기본계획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검토를 먼저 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요것도 이제 판서 칠판으로 완전히 정리를 할 테니까 안 써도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다 알고 가시면 되니까. 자, 칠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기본계획은 뭐 한다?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고 만들어야 돼요. 그죠? 예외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경우가 있다라고 했죠. 그죠? 예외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재량이냐니까, 그 관할의 범위가 어떨 때? 좁을 때. 그죠? 나중에 볼 겁니다. 어떤 경우에 재량인지. 그 다음 두 번째 어떤 때 다른 계획으로서 말할 수 있다 그러면 대체를 할 수 있다 그러면 굳이 안 만들어도 상관이 없겠죠. 그죠? 그래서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기본계획은 원칙 의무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봅시다. 앞으로 도시기본계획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라고 물어본다 그러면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두 가지. 어떻게 기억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만들어지느냐라고 물으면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수립에서부터 승인이라는 절차로 만들어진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어떻게 만들어진다고요? 수립, 승인. 에? 자, 따라 읽어봐요. 어떻게 만들어진다고요? 수립에서부터 무슨 절차? 승인. 두 가지만 딱 기억하면 돼요. 수립, 승인. 에? 기본계획은 어떻게 만들어진다? 수립, 승인. 자, 수립이란 말이 어떤 말인지, 그 다음에 승인이란 말이 어떤 말인지, 수립과 승인의 이제 의미를 먼저 조금 알고 들어갈 필요가 있겠죠. 그죠? 수립이란 것은 뭐 한글적 의미는 별거 없습니다. 그죠? 뭐 한다는 자입니까? 뭔가를 세운다란 말이죠. 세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 기본계획이거든요. 기본계획을 만든다 이 말입니다. 만든다. 수립이란 것은 만들자 이 말이죠. 만들자. 승인이라는 것은 만들었죠. 그 만드는 것에 대한 뭘 하자? 인정을 하자. 인정. 네가 만든 게 맞다. 맞다라고 인정한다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수립과 승인 배웠는데, 여러분들은 수립 승인해서 가지고 요까지 절차를, 여기까지 절차를 뭐라고 생각하냐면 수립하는 단계에 대해서 끊어냅니다. 절차를 끊어서 수립 단계. 그 다음에 이 절차를 승인 단계 이래 가지고 수립과 승인 양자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끊어버리면 됩니다. 끊어가지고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수립과 승인의 관계 설정을 좀 해야 되는데요. 먼저 하기 전에 수립하는 것과 승인하는 것은 어떤 관계이냐면 대등의 관계가 아니겠죠. 어떤 관계겠습니까? 상하 구조로 간다. 상하 구조. 어느 게 위에 있는 구조다?
승인이 위에 있고 뭐가 밑에 있다? 수립이 아래에 있는 구조죠. 그러니까 승인권자가 위에 있고요. 승인권자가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수립권자가 어디에 있는 구조다? 아래에 있는 상하 구조를 띱니다. 상하 구조. 자, 그래 해볼게요. 한번. 만약에, 자, 상하 구조 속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그 상하 구조만 여러분들이 알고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구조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우리 공법에서 행정체계, 대한민국의 행정체계를 여러분들이 조금 알고 갈 필요가 있는데, 이건 알고 계신 건데 활용만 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행정체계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행정의 체계는 제일 말단에 뭐가 있다? 잘 아시죠? 시, 군, 구가 있습니다. 제일 밑에 시군구가 있죠. 시장군수구청장이 있죠. 그죠? 그 위에 뭐가 있습니까? 시도가 있죠. 시도. 그 위에 뭐가 있다? 중앙부서가 있습니다. 중앙행정 국가가 있습니다. 시도 위에는 국가가 있는데 국가는 이제 각 부서별로 이렇게 나누죠. 중앙부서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시하고 여기서 말하는 시가 다른 거는 너무나도 잘 아시죠? 그죠? 요거는 이제 기초자치단체로서 시를 말하고, 여기는 무슨 시를 말하냐면 특별시나 광역시를 말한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아실 겁니다. 그죠? 그래서 특별시, 광역시를 말하고 기초자치단체 시를 말하고, 그 다음에 요 구인데 요 구를 잘 생각해야 돼요. 요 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남시 분당구, 고양시 일산구, 포항시 동구 이런 구들은 여기에서 말하는 구에 포함이 된다, 안 된다? 포항시 동군이 그 다음에 성남시 분당군이 하는 것들은 여기서 말하는 구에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안 들어옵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여기서 말하는 구는 무슨 구를 말하냐면 자치구를 말해요. 자치구, 자치구.